스위트 안하이. <laughs> 난 다람이 내가 돌아왔다. 꽁꽁이 띠야 하야. <laughs> 여기에 있어도 욕해. 어, 아, 가만. 오늘은 우리 저번 시간에 피어싱 살 때 옵션 같은 거를 알려줬잖아.
뿅!
이번에는 링 살 때를 알려줄게.
애꽁!
자, 링 종류를 알아야겠지. 일단 링은 뭐 크게 seamless ring, 오링이라고 하지.
뿅!
이렇게 벌렸다가 이렇게 하는 거.
뿅!
일단 요런 거, 이게 그냥 원형이라고 생각하고 얘도 똑같아. 이렇게 벌렸다가 이렇게 조였다가 이렇게 하는 그런 링이 seamless ring, 뭐 오링이라고 해. 그리고 세그먼트 링.
보잉?
링도 원터치가 있고, 그리고 막 한 입 먹으면 삐꾸 같은 링이 있어. 이거 진짜 열받지. 이거 절대 사지 마. 진짜 짜증나거든.
아뿅!
아니 이거 봐. 이거 뭐야? 한 입 먹었다니까? 이거 착용하기 진짜 힘들어. 이거 빠꼬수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거 이거는 이거는 버려. 으이씨, 죽을래? 자, 그러면 이렇게 링이 있어.
보통 세그먼트 링을 많이 살 거야. 요 원터치. 요게 제일 좋거든, 그치? 그 다음에 링 크기가 제일 중요하잖아, 그지? 요거 링 사이즈가 애매해서 되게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더라고. 모델 착용샷 있잖아, 사이트에. 그거를 한번 참고도 해보고, 그리고 내가 딱 맞게 할 건지 약간 이렇게 처지게 루즈하게 할 건지 스타일을 알아야겠지? 그리고 어, 얘도 똑같이 귀 두께에 따라서 조금씩 크기가 달라질 수 있어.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니까.
근데 그래도 기본적인 게 있지, 어느 정도. 그걸 알려줄게. 링 사이즈는 사이트에 이 안쪽 내경 사이즈인지 아니면 지름, 외경 사이즈인지 알아야 해. 이거 헷갈리면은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거기 그 상세 정보를 잘 보도록 하자. 야야야야야야야. 짜잔, 내가 갖고 있는 사이즈는 육, 팔, 십, 십이, 십사야. 적당히 갖고 있지. 이거보다 뭐 작거나 큰 것도 있어. 자, 이렇게 봐서는 나는 그냥 이제 눈으로 보면은 이게 무슨 사이즈겠구나 <laughs> 라는 정도는 알고 있어. 근데 우리 꽁꽁이들은 모르니까 자, 이제 이 귀를 보고 알려줄게. 봐봐. 자, 여기는 지켈이야. 이거는 몇 밀일까요? 육 밀리미터입니다. <laughs> 헬릭스는 이렇게 육 밀리미터 하는 게 좀 귀엽고 이쁘더라고. 근데 귀가 크거나 우리 편집자님 씨 같은 경우는 팔 밀리미터를 해도 이쁘더라고. 그리고 여기 귓바퀴, 여기 위에 게 육 밀리미터, 밑에 게 팔 밀리미터. 만약에 얘보다 좀 더 딱 붙고 싶으면 요, 요거보다 조금 더 작은 걸로 하면 돼. 알았지? 그래서 이렇게 처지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팔 밀리미터 같은 걸로 해도 이뻐. 자, 그리고 inner conch의 링도 많이 하잖아. 한 요 정도 사이즈면은 십이 밀리미터야. 근데 좀 다 아물어서 좀 이렇게 딱 맞게 하고 싶다. 요, 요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뿅하게 요거는 십 밀리미터 정도 해. 어, 아, 이거, 어, 가방이지 이거. <laughs> 와, 저는 피어싱 귀가방이 있어요. 룰룰루. 사실 어떻게 만든지 모르겠어. 짜잔! 자, 그리고 <laughs> 이것도 귓볼 위에 있는 거 육 밀리미터, 요거 팔 밀리미터, 그리고 데이스 요것도 팔 밀리미터야. <laughs> 어쨌든 요렇게 아야봤어. 그리고 링도 중요한 게 금속이 뭔지 알아야 돼. 보통은 surgical steel이지만 뭐 다른 거 티타늄일 수도 있고 뭐 다른 걸 수도 있고 뭐 은일 수도 있으니까 항상 잘 봐. 아야지. 그 상세 정보에 어, 이것은 surgical steel입니다요 하는 거 잘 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링도 잘 골라서 이쁘게 사고 이쁘게 하고. 아야어? 뭐였어? 아야어. <laughs> 그러면 수고바이. 헤헤헤헤. 이거 하면 귀여운 사람 되지. 수고빠야.